오늘 하나님 기뻐하시는 산제사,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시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문에 보면 애굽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있는데 그 절기 첫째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절기라는 것이 있었고 유월절, 유월절 절기에 이어서 무교절이라는 절기가 있어요. 무교절 절기가 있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초태생, 첫 초태생, 처음 난 사람이나 혹은 짐승이나 혹은 곡식이나 과일이나 모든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런 초, 초태생을 드리는 이러한 절기 잔치가 있습니다. 모두 다 해방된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은 이 절기를 통해서 기념할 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과거의 노예의 생활, 서러웠던 고통의 생활, 이 죄악의 생활을 다 청산하고 이제는 새로운 새해, 새로운 신년, 새로운 하나님의 거룩한 국가, 그걸 세우기 위해서 거룩히 살 것을 다짐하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살 것을 다짐하는 절기요, 또 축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유월절이고, 이게 바로 무교절이고, 이게 초태생을 드리는 절기고, 이 무교절 때마다, 그리고 또 오늘 신약시대에 와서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해방됐잖아요. 죽음에서 해방되고 죄악에서 해방되고 이 세상에서 육신의 속박에서 해방된 자유를 누린 예수님의 어린 양 되시는 십자가의 보혈을 기념하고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이 오늘 우리, 우리가 지키고 있는 바로 성찬 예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찬 예배는 예수님의 살을 기념하고 예수님의 피를 기념하는 것처럼 구약 시대는 이미 예수님의 이, 이, 이 모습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미 어, 이 유월절 날 어린 양을 먹습니다. 양을 잡아서. 그리고 무교병, 가정에서 모든 누룩을 제한한 거예요. 이 누룩은 사람, 이, 이, 이 썩게 하는 것입니다. 이건 효소예요. 예, 효소, 살을 술 취하고, 이것은, 이것은 다시 말하면 이 누룩을 말하면 누룩은 세상 정신, 이 누룩은 세상 철학, 이 세상은 죄의 대표, 뭐 그런 걸 상징한 썩게 하는, 하룻밤에 온 가, 어, 밀가루 통을 다 부풀어 오르게 하고 있는, 뭐 맛은 인지 모르겠지만 그것들을 다 무교절 되면 가정에서 불을 켜고 주부들이 모든 누룩을 다 모아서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누룩 없는 순수한 전병을 먹습니다. 그리고 양을 잡아먹고 이 출애굽에 대한 기념을 영원히 기념하고 있는 것이 오늘 무교절이요 유월절이요 초태생이고, 우리는 오늘 성찬 예배로 주 앞에 주님의 십자가 보혈, 주님의 나를 위해 찢기신 그 살을 기념하는 이런 거룩한 예배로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오늘 각자에게 다 우리가 거룩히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고 있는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다 이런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불러냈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책임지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난 다음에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닙니다. 광야를 통과하게 만들게 하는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대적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가나안 땅의 모든 대적들을 내어 쫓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시는 것이고, 넉넉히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를 이 죄악 세상에서 해방시켜서 예수님이 오늘 우리 죄를 다 용서하셨어요. 피 흘려 주셔서 의롭다 하시고, 그 다음에 거룩한 생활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성령을 우리 보내주셔가지고 거룩한 백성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 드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생활을 하게 하시고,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거룩한 가정, 복된 생활로 인도하신 다음에 마지막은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주님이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다 들어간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통과해서 영원한 천국의 시민, 영원한 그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는 이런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 초태생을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러한 산제사의 의미가 무엇일까? 첫째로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해방된 이스라엘은 초태생의 귀중함을, 에, 귀중한, 귀중한 것을, 초태생은 귀한 것이냐, 귀중한 것을 에, 거룩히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귀한 것, 초태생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가장 귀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겠어요? 가장 귀한 것은 우리 생명인데, 이 우리 생명을 사는 우리 자식, 내 생명을 이어받은 내 자식, 여러분 자식이라는 처럼 귀한 것이 없습니다. 사람뿐이 아니고 동물도 자기 새끼는 굉장히 사랑합니다. 자기 목숨 바쳐 지키는 것입니다. 강한 자와 싸우고 어, 이 새, 새끼를 먹이고 입히고 기르고 수고하고 그에다 희생을 드리면서 어, 이 애미는 다 죽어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도 우리 사람이, 사람들에게 가장 귀한 우리 자녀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오늘 성경 보니까 자식 중에도 처음 난 자식이라 했어요. 첫 번째 그 자식은 얼마나 귀엽겠습니까? 우리가 가정을 꾸며서 제일 첫 번째 자녀를 얻었을 때 그 얼마나 복된지 모르겠어요. 구약 시대는 그래서 모든 기업이, 부모의 기업이 장남에게 내려가고 장남을 통해서 하나님 축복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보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어, 자식은 얼마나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사람이 자식 외에 모든 거 다 줄 수 있어요. 남에게 나의 권세, 나의 돈 모든 거 다 줄 수 있는데 자식만큼은 줄 수 없어요. 예. 자기 내 자기 자신도 줄 수 있지만 내 자식을 죽음의 길로 내버리는 그런 부모 별로 없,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초태생이라는 말은 사람의 가장 큰 것을 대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장 초태생, 가장 귀한 것을, 가장 귀한 것은 하나님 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내 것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될 때 애굽 사람들의 초태생과 짐승 모두 다 죽였는데 이스라엘 백성의 초태생과 짐승의 초태생은 죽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누구 것이냐면은 하나님 것입니다. 오늘 내 생명도 나를 구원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나에게 이 귀한 선물 하나님의 기업을 맡기신 이 자녀들도 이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예요. 하나님의 생명이기 때문에 너희 가장 귀한 것 소중한 그것을 내 것이니 나에게 드리라 이 말씀이에요. 나를 위해서 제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살게 하고 하나님의 거룩히 구별해서 그 자녀를 잘 키우라 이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가장 좋은 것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사는 오늘 우리가 가장 좋은 곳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부모들이 오늘 자녀들과 함께 모였으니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오늘 귀한 자녀들 다 앞에 놓고 어, 오늘 이 자리는 꼭 뭐 우리 어린이 초등학교 중고등만 그, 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대학생들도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이미 장가 시집간 그런 자녀도 가능한 가까이 있으면 다 불러서 한자리에 모여서 이렇게 만나서 일 년에 한 번이니까 축복하고, 이게 우리 잔치 아니겠습니까? 이게 가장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너의, 너의 귀한 것을, 너의, 너의 귀한 것은 너의 것이 아니라 나의 것이라, 나, 내 것이라 이렇게 하는 말씀하세요. 내 것이 나를 위해서 살게 하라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그의 삶을 구별되어 드리라 이 말씀이거든요. 실로 사람이 참으로 하나님께 속함 받은 그 이유를 안다면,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았다, 우리 가정이 구원받았다, 나의 죄가 소멸되고 하나님의 영원한 영생 얻었다, 그걸 안다면 내, 내 전부를 갖다가 나의 전부를 말이야, 내 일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 감사로서 에, 초태생, 자기 자녀들, 예, 다만 초태생을 드린 것뿐만 아니라 내 자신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전통을 지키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스도의 죽음을 그들이 비로소 어, 알게 되어지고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의 해방, 유월절과 무교절을 그런 지키면서 거룩히 살면서 하나님께 첫 열매를 드리는 그런 절기를 통해서 수백 년 후에 그들 위에 하나님께서 친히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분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살을 찢기시고 부활케 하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그들이 목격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절기를 통해서 그것이 몸에 밴 그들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갔다, 그 사실을 비로소 아는 거죠. 하나님이 이만큼 사랑하신 그 사랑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향해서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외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실로 이렇게 외칠 수 있는 자는 오늘 복인 것입니다. 오늘 이 사실을 깨닫는 여러분, 우리 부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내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고 내 생명 바쳐서 헌신하고 평생을 노력한 그런 마음이 있다면은 하나님이 오늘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아들을 땅에 보낸 이 하나님의 사랑을 더 쉽게 깨달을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짐승이나 곡물이나 그리고 또 이런 첫 새끼, 첫 수확을 여호와께 드리는 것은 이건 장차 하나님이 독생자들을 사람들을 위해 희생 제물로 어, 어, 드려서 인류를 구원하실 것을 미리미리 시청각으로 깨닫게 하신 그런 절기였습니다. 우리는 오늘 성찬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그 사랑을 깨닫게 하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런 우리는 이 산제사를 생각하면서 오늘 어떻게 하나님이 나의 예배를 받으실까? 그 사실 한번 자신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구약시대 같은 그런 우리는 절기를 지키지 않지만 오늘 신앙 타락의 근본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을 볼 때, 예, 우리의 마음 자세, 우리의 태도, 우리의 삶의 모습 보면 쉽게 알 수 있어요. 예, 자식을, 많은 자식 가운데 여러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이런 학교에 예, 보낼 때 다 명문 학교 보내기 좋아하는 거예요. 좋은 학교 보내고 좋은 명문 대학교 보내고 똘똘한 아들, 좋은 훌륭한 자식들은 다 그런 데 가서 다 공부해가지고 어, 세상을 위해서 크게 쓰임받기 위하는데, 신학교에 보낼 때에는 가장 못난 자들을 보내고 가장 못난 아들을 보내는 거예요. 예, 수능에 떨어지고 대학교 못 들어가고 어, 별볼 없고, 그러니까 너는 신학교 나가라.
그렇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사실은요. 저도 사실은 좋은 데 가고 싶고 좋은 회사 하고 싶고 그랬는데 그게 다 떨어지니까 에이, 별소리 신학교나 가야 되겠다. 그래서 신학교 왔어요. 학교 보니까 얼마나 초라한 학교인지 몰라. 그런데 하나님 불쌍히 보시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약한 자, 가난한 자, 어리석은 자, 이런 사람들을 택해가지고 얼마든지 있는 자, 부유한 자, 권세 있는 자, 이런 사람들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인 것이죠. 근데 우리 자세가 잘못된 거죠. 처음서부터 우리는 아예 하나님 앞에 똘똘하고 좋은 자식들을 신학교에 보내면 하나님이 얼마나 귀하게 쓰겠습니까? 예, 지식, 뭐, 명철하지요, 말 잘하지요, 인물 좋지요, 건강하지요, 많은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사람이 훨씬 못난 아이보다 더 하나님 쓰임받게 하는 것이죠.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가장 못난 거. 그러니까 구약 성서에도 하나님 앞에 유월절이나 어, 이런 절기 때 보면은요, 예, 그들이 짐승을 드릴 때 좀 못난 거, 예, 눈 먼 거, 다리 저는 거, 뭐 값도 안 나가는 거, 비루 먹은 거, 이런 거 드려서 하나님 기뻐하는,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린 조, 이, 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안들은 좋은 것을 주 앞에 드리는 거예요. 시간도 나의 가장 좋은 시간, 좋은 계절, 내가 조, 좋은 나이대, 건강, 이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 이건 내 것이라는 거예요. 나로 인해서 구원받았으니까요. 우리 헌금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좋은 집에 살고, 나는 좋은 거 먹고, 나는 좋은, 어, 좋은 옷 입고, 그러면서 교회 나가서 우리가 함께 드릴 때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적은 것, 가장 별로 어, 나에게 필요치 않은 거, 뭐 그런 거 드리는 거죠. 저 조금 헌금할 때 어느 부흥사가 얘기하는데, 헌금판을 돌면 하, 다이아몬드 끼고 뭐 옷도 그냥 화려하게 두르고 돈 많은 부자가 말해 주머니에서 헌금 꺼내는데 오만 원짜리 나오면은 쑥 들어가라 그러고, 만 원짜리 나오면 아이 그것도 아까워. 그래서 천 원짜리 골라가지고 그거 낸다. 그렇게 말하는 것도 있는데 그, 그러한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오늘 가장 귀한 것, 뜻과 마음과 정성을 다 나의 하나님은 가장 귀한, 하나님은 그 아들을 줬기 때문에 너희도 내 생명까지라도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것을 내가 기뻐하는 산 제사다. 오늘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주 앞에 예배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라기 일 장에 말라기 선지자 한 말, 말씀이 있어요. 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짐승을 눈먼 거 드리면 그게 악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왕이면 두 눈 있고 어, 값이 나가고 살찌고 잘생긴 걸 드리는데 그거 나 아끼는 거죠. 근데 구약시대도 제사장 앞에 나갈 때 하나님 백성들이 이렇게 눈 먼 거 그걸 드리는 거예요. 그걸 잡아드리는 것이요. 하나님이 그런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만홀히 여기지 않습니다. 또 저는 것, 저는 것, 병든 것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냐. 이게 바로 우리 죄악이 바로 이것, 우리 잘못된 죄악이라는 것이죠. 이제 그것을 너의 총독에게 드려봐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느냐, 너를 간합하겠냐. 세상에 총독도 그런 거 드리면 받지 않는다 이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기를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여 보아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를 하나인들 받겠느냐. 우리 예배가 받아지지 아니하고 우리의 원하는 것을 나는 축복하지 아니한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산 제사 더 나아가서 무엇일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귀한 거 드리고 그 다음에는 더 나아가서 뭘 드리냐면은 거룩한 삶이에요. 오늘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은 거룩한 삶이에요. 오늘 이 이스라엘 절기 얘기는 다 거룩한 그들의 삶을 살라고 그렇게 절기를 지키는 것이지, 행복을 누리고 너희들은 육체의 정욕을 누리고 뭐 육적인 그런 세상의 죄를 누리며 살는 그건이 아니라 하나님께 너희들의 생명을 구원받았으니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산 제사의 규칙을 오늘 우리가 오늘 생각하면서 은혜 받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게 유월절과 무교절이고 초태생 절기인데, 요한복음 육 장 삼십, 오십삼 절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중에 생명이 없느니라. 우리 어떻게 여러분 우리 짐승도 아닌데 피를 먹고 살을 먹겠습니까? 이것은 이건 주님의 삶 전체를 우리가 따라가야 되고, 이 우리 위해서 살 찢기시고 피 흘리신 주님의 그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이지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생명이 없다 이것입니다, 이 땅에. 그래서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는 것인데, 실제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를 지키면서 어, 이 양의 에, 모든 고기를 먹습니다. 예? 집안의 모든 어, 누룩을 다 없이 한 것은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또 오늘 우리 신약시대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이스라엘을 노예에서 해방시킨 그 어린 양처럼 자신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신 그 어린 양을 너희 바라보면서 그분을 믿고 어, 그분 믿, 믿음으로 구원받기 때문에 예, 그리스도를 나의 살, 나의 삶으로 삶아라. 나의 삶, 예, 살을 먹고 나의 피를 마시라고 하는 그것은 주님을 믿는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래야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에게 임한다. 주님을 믿, 믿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으니까요. 예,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기 위해서 예, 우리 그리스도를 믿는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시대에 이렇게 어린 양을 예, 그걸 먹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먹는 것으로, 피를 마시고 살을 먹는 것으로 그렇게 말씀한 것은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닮아가라 이것이죠. 자, 그러면 이스라엘 어떻게 어린 양을 먹었을까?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밤에 고기를 불에 구워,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말, 에, 날로나 불에 어, 삶아서나 먹지 말고 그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을 다 구워 먹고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는 거예요. 아침까지 남은 것은 다 불로 소화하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그랬어요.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쓴나물과 함께 먹으라는 것입니다. 이 의미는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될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는 보통 죽음, 죽음으로 십자가에 죽으신 게 아니라는 거죠. 정말 쓴나물처럼 누구나 싫어하는 거예요. 쓴나물, 쓴, 쓸나물처럼 고통스럽고, 예, 정말 이 죽음의 보통 중에 불살에 불태워, 불태워, 불어 구워 먹는 것처럼 불사림을 당하고 그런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 모습으로 우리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들의 죄 위에서 하나님의 진노의 불이 임할 것, 그 불을 주님이 대신 맞아주시는 거예요. 어린 양이 대신 우리 진노의 불을 다 막아 예수님이 대신 불태워졌다 이 말씀 것입니다. 몸소 십자가에 달려서 인류가 질 진노의 불을 담당하신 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머리와 정갱이와 내장을 버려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이것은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우리 삶 속에 닮아가라는 거죠. 예? 닮지 않으면 영생 없다 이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다면서 예수님의 머리만 먹는 거예요. 머리만, 지식만 믿어요. 지식만. 예? 말씀만 먹습니다. 다른 것은 관심이 없어요. 머리, 지혜만 요구하고 감정, 감정의 소재인 우리 내장이라든지 그 다음엔 실천의 증표인 정강이는 다 싫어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의 지정의 모든 전체를 다 우리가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사가 될 수 있다 이 말씀이십니다. 그 다음에 쓴나물과 아울러 허리에 띠를 띠고, 그래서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왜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예.
우리 허리에 띠를 띠고 신을 신는 것, 지팡이를 잡는 것은 이 세상은 나그네 세상이에요. 나그네 세상, 나그네 삶입니다. 우리 언제까지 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노예 생활에 머물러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 우리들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속받은 우리들은 이 세상을 떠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 나그네 같은 세상에 안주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어린 양의 모든 그 삶을 지정의의 주님의 그 양식을 다 먹고 그걸 배우고 이것이 유월절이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거룩한 생활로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지정의를 닮는 것입니다. 모든 고기를 다 먹죠. 예수님의 전 삶이 오늘 우리의 생명으로 이어져 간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 무교절은 일주일 동안 지키는데 거기는 누룩을 없이 하는 것인데 이거는 우리의 거룩한 가정의 삶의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의 세상의 문화, 세상의 어떤 어, 대표되고 있는 죄악의 뿌리, 세상 나쁜 악의 뿌리가 가정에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누룩, 누룩을 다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예. 세상의 관습, 세상의 정신, 그 다음엔 죄의 대표, 대표물이 되는 이 누룩, 저속한 세상 문화, 이것이 우리 가정에서 다 물러가야 돼요. 거룩한 가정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자녀 위해서 오늘 해야 할 부모님의 각오예요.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 자비하심으로, 아 로마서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뭐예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들의 삶으로 하나님께 드린 영적 삶, 영적 제사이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다 이것입니다. 옛날 청교도 정신으로 영, 오늘, 오늘날 영국이 있고 오늘 미국이 있는 곳은 그대 조상들이 이 청교도 신앙이에요. 이 신앙으로서 정말 거룩한 그들의 신앙생활이, 가정도 거룩해야 되고 부모도 거룩하고 자녀도 거룩하고 자간 하나님의 신앙의 철저한 아주 보수 정통 신앙으로 그들의 나라를 세우기 때문에 전 세계를 이끌어가는 그런 오늘날 선진국의 나라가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조상들이 아무리 죄, 죄, 죄의 사람들이고 어, 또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한 그런 조상들이 되었지만 그들이 회개하고 이렇게 청교도적인 신앙으로 그들이 나라를 세울 때 하나님이 그들의 가정, 그들의 자녀, 민족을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가정이 이런 청교도적인 이런 신앙으로 가정을 세워나가야 될 줄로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쁜 것을 하나님께 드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것이 산제사예요. 우리의 귀한 자녀를 하나님께 드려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쓰임받고 또 인류를 위해서 큰 힘을 내어 교회를 위해서 더욱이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자녀들로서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거룩히 구별하여 드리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부모들이 각성하는 시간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예, 위대한 우리 자녀가 신앙의 인물이 되어진다는 것, 이거는 그냥 본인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부모님들이 뒤에서 조부모들, 부모들, 조모들이 희생이 필요한 거예요. 예. 자녀를 잉, 잉태할 때부터 어, 이 어머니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거룩히 구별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예요. 예. 자녀는 어머니 태에서부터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태중에 있을 때의 기도, 이 한나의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낳은 마리아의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기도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부모의 기도는 자녀에게 정말 무한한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자녀에게 무한한 힘을 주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말씀으로 가르치고 말씀을 익히고 그리고 행동으로 부모가 자녀 앞에 보여주는 것입니다. 첫 번째 교도는 부모거든요. 아브라함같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냐면은 이삭을 자기 아들을 하나님께 드려질 정도로 이렇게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것이 부모의 교육인 것입니다. 부모의 축복의 기도가 강력한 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배후에 이런 기도의 힘을 가지고 나가서 경쟁할 때 가장 우수한 우리 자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과 비교해도 따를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이 자연 법칙처럼 부모의 기도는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치 씨를 뿌린 씨처럼 자라나서 싹이 나고 좋은 열매를 주렁주렁 맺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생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의 초태생되는 우리 자녀 가장 귀한 것을 성별해서 우리 가정에 구원받은 거 감사하고 또 자녀가 구원받은 거 감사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우리 삶을 통해서 드려지는 산제사가 되어지는 그러한 예배, 그러한 가정을 하나님이 오늘 기쁘게 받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성찬 주일날 모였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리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기념하면서 오늘 부모들이 내가, 내가 이제부터 다짐합니다. 거룩한 부모가 되겠다. 그리고 나에 주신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기업을 정말 드려서 귀하게 키워주는 마음껏 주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축복할 때 하나님이 기쁘게 여러분의 기도를 다 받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다 같이.